짠! 새언니한테 조카들 옷 받았지롱. 아직 딸인지 아들인지 몰라가지고 딸 옷도 받고 아들 옷도 받아왔어요. 이거 손수건도 받아오고. 그리고 저희 오빠랑 새언니가 저 애기 가진 걸 안 날에 짜잔! 요걸 선물해줬어요. 원래는 토끼띠여가지고 토끼 신발을 사주고 싶었는데 좀 이왕 사주는 거 제대로 된 거 사주라고 추천을 해주셨대요. 그래서 요 손싸개랑 발싸개랑 이런 딸랑이랑 모자, 배냇저고리 그리고 손수건 이렇게 <laughs> 선물 받았고 딸랑이 너무 귀엽죠? 저희 집에 이런 물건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요거 이게 지금 베스트셀러더라고요. 되게 이런 식으로 전 아직 태몽을 못 꿔가지고 지금 이 페이지를 너무 읽어보고 싶은데 태몽을 꿔야 이걸 읽어보잖아요. 근데 태몽을 아직 저도 못 꾸고 남편도 못 꾸고 가족들도 못 꿨어요. 그리고 이거는 태교 동화. 이게 주수별로 동화가 나와 있고 육 주차, 칠 주차 이거 남편이 읽어주고 있는데 지금 오늘이 이제 칠 주차거든요. 근데 육 주차를 안 읽어줬어요, 남편이. <laughs> 아기는요, 엄마는요, 아빠는요 이렇게 나와 있고 남편 친구분께서 하루 오 분 엄마 목소리 요 동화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선물로 주셨어요. 이렇게. 근데 아직 아기가 생긴 게 실감이 잘 안 나가지고 지금 내가 발달하는 시기여서 읽어줘야 되는데 뭔가 좀 민망해서 잘 안 읽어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사봤는데 집에서 뭔가 만들기 같은 걸 전 좋아하니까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거 애기 신발이거든요. 애기 신발 만들어진 거 이제 바느질 하게끔 나온 건데 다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걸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너무 귀엽죠? 다 만들면 완성한 거 보여드릴게요. 짠! Hi.
촥, 촥 매듭 지어주고. 벌써 귀엽다. 와, 이거 생각보다 <laughs> 손도 진짜 많이 가고 엄청 어려워요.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산 건데 이제 한 짝, 한 짝 완성했어요. 지금 만들기 시작한 지 한 두 시간 정도 됐거든요. 이것까지 만들어놨고 이거 발 꼬매서 이렇게 붙이면은 이 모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스냅 달고 이거 토끼 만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나름 그래도 잘 만들었죠? 바느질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손에 좀 안 익는 거예요. 시행착오를 조금 겪었어요. 그래서 얘는 좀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드디어 완성했어요. 너무 귀엽죠? 조금 아쉬운 게 수성펜으로 그림 그리면서 하는 거여가지고 했는데 파란색이 조금 물든 게 살짝 아쉬워요. 그래도 이 정도면 처음 만든 거 치고는 잘 만든 것 같지 않나요? 거의 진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 손도 많이 가고 할 게 되게 많아요. 여기 옆에는 이렇게 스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당분간 저희 집에 장식해 놓으려고요. 귀엽죠? 애기 첫 신발 완성! 이제 여섯 시 반인데 제가 지금 삼 일 전부터 잠을 못 자고 있어요. 한 이틀은 다리랑 발이 너무 저려서 잠을 못 잤고 어제랑 오늘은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누워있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남편 출근한 다음에 조금씩 잠을 잤는데 오늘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잘 수 있을지 엄청 걱정했는데 다행히 잠을 좀 잘 잤어요. 그리고 자고 일어났더니 국가기술 자격증 도착!
제가 피부 국가 자격증을 땄거든요. 원래는 왁싱을 남편한테 해주다가 왁싱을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하다가 나중에 혹시 왁싱 뭐 샵 같은 걸 만약에 차리게 된다면 피부 국가 자격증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왁싱 자격증, 민간 자격증 따면서 피부 국가 자격증도 같이 준비를 해서 땄어요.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따고 나니까 엄청 뿌듯해요. 아, 입술이 너무 다 탔네. 그리고 저는 지금 냉면을 시켜놨고 지금이 네 시 반, 오후 네 시 반인데 제가 입맛이 오늘 너무 없어가지고 바나나 하나밖에 못 먹었어요. 그래서 뭐라도 먹긴 먹어야겠다 싶어서 냉면을 시켜놨거든요. 그 냉면 오면 만두랑 같이 먹을 예정이고 그때까지 사실 좀 아직까진 쑥스러워서 잘 못했던 건데 심쿵, 심쿵이한테 책을 좀 읽어주려고 합니다. 제가 선물 받은 책은 요거 하루 오 분 엄마 목소리라는 책이고 이걸 지금 앞에 부분만 조금 읽어봤는데 보통 뭐 태교하는 동화들이 거의 동화 내용이 비슷하대요. 근데 이건 아예 새로운 창작 동화여서 보통 저희가 아는 뭔가 동화를 읽으면 엄마들이 읽기에는 좀 지루하고 새로운 감정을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창작 동화를 읽음으로써 엄마가 조금 더 먼저 아, 이게 이렇구나라는 그런 창작에 대한 즐거움이나 뭐 행복감을 느끼고 많은 감정들을 느끼면서 그게 태교가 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동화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심쿵이한테 읽어주려고요. 로또야, 로또도 책 읽어줘? 응? 너 왜 언니 방해해? 왜 방해해? 쫀, 쪼조조조조조조조조. 보건소에서 임산부 건강기능식품을 보내주셨어요. 방금 막 도착을 해서 받았고 안에 내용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저도 처음 받아보는데 뭐 산전 관리 내용, 주수별로 뭘 하는지, 그리고 맘 편한 임신이라고 해서 제가 받은 게 이거거든요. 정부 이십사에서 신청해가지고 뭐 책, 택배비 사천 원 내고 받았어요. 이렇게 지원금, 뭐 아동건강관리사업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거 주셨고 여기 엽산제 복용, 그리고 철분제 복용 안내문, 요런 거 코로나 키트랑 드디어 받았다. 임산부 배지 받았고, 이건 애기 손수건인 것 같아요. 애기 손수건. 애기 손수건도 은근히 살려면 돈이잖아요. 네 장이나 들어있네요. 이거 받았고, 나머지는 뭐 엽산, 철분. 제가 엽산제는 먹고 있는데 철분제는 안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보고, 이건 뭐지? 이거는 아, 항균 지퍼백. 항균 지퍼백. 아기 용품을 담아놓는 건가 봐요. 이렇게 젖병이나, 안 보이네? 젖병, 뭐 물병, 이유식기 이런 거, 과자, 기저귀 같은 거 넣어놓는 거고, 저건 아마 일 년 정도 <laughs> 지나야 쓸 수 있겠네요, 제가. 임산부 수첩은 이미 병원에서 받아서 얘는 쓰지 않을 것 같고, 요거. 얘는 자동차 표지판 같은 거? 이거를 차에다가 대놓, 그, 붙여놓으면 우대를 받을 수 있나 봐요. 뭐 주차비도 우대가 되고 주차할 때도 조금 더 편하고 신청을 그래서 했고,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 해서 안내서 같은 게 들어있네요. 저는 지금 강남보건소, 제가 사는 데가 강남구여서 강남보건소에서 받았는데, 보건소마다 다 이제 주는 물품들이 다르대요, 구마다. <clears throat> 근데 강남구 보건소에서는 어, 이런 것들을 주고 아마 십 주 이상인가 돼서 신청을 하면 그 임산부 교통비로 칠십만 원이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 칠 주 차여서 십 주 차가 되면은 신청을 한 번 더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국민행복카드에다가 또 바우처를 받아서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임신 확인서가 있으면 국가에서 백만 원 바우처 지급해주고, 그리고 강남구 보건소에서는 칠십만 원 교통비 지원을 해주셔서 어, 임신을 하면 바로 들어오는 돈이 거의 백칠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살이 물론 결혼식 때보다는 되게 많이 쪘는데 처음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보다는 살이 되게 많이 빠졌어요. 한 많이는 아니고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도 집에만 있게 되더라고요. 날씨도 춥고 이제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초기에는. 그랬더니 벌써 이렇게 두턱이 됐어요. 살짝 턱이. 근데 몸살은 빠졌거든요. 몸, 팔, 이런 어깨 라인, 다리 이런 데는 많이 빠졌는데 배도 조금 나와 있고 얼굴이 쪄요. 활동량이 줄어드니까 부어가지고.
이제 곧 돼지가 되겠지? 그리고 제가 지금 분만 산부인과를 알아보고 있는데 저는 원래 그 새언니가 다녔던 산부인과가 청담에 있는 산부인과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갈까 하다가 청담은 좀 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저희 집에서 청담이랑 그 분당이랑 비슷하거든요, 거리가. 그래서 분당으로 한번 빠져보자. 그래서 분당 제일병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한 번 갔어요, 한 번. 거기 이제 산후조리원도 달려있다고 해서 갔었는데 거기가 종합병원이다 보니까 대기시간도 길고 좀 이렇게 그냥 이건 제 느낌이지만 너무 기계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다른 병원을 갈까, 가까운 게 최고인 것 같은 거예요. 가락동이나 문정동 이런 쪽으로 산부인과를 알아보고 있어요. 저희 쪽에 가락동 이런 쪽으로는 포유문 산부인과랑 고은빛 산부인과 이렇게 두 개가 분만병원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고민이 돼요. 어디를 가면 좋을지. 근데 이제 후기를 많이 읽어봤는데 포유문 산부인과는 제왕절개를 했을 때 만약 응급상황이 벌어지면 뭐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좀 체계가 잘 갖추어져 있다 그러고, 고은빛 산부인과는 어, 대학병원에서 이제 오신 전문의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다고, 더 전문적이라고 하는 후기를 읽어가지고 어디를 갈지 아직 고민 중이에요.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내일 한번 우선 포유문부터 전화를 해보려고 해요.